안녕하세요. 중고 어선 및 선외기, 각종 어업 허가권을 중개해드리고 있는 탑 어선 중개사무소입니다. 앞에 보고 계시는 배가 오늘 소개할 배이며 고흥 녹동 해양조선소에서 건조한 몰드입니다. 배 선체만 판매할 예정으로 선적증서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건조 시기 및 배 제원 등을 알 수 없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배 하부 부분입니다. 육안으로 확인해 봤을 때 깨짐이나 파손된 부분은 없었으며 페인트만 다시 칠하면 될 것 같아요. 배 톤수는 약 일 톤 미만일 것으로 보여집니다. 최근까지 양식장 시설 점검으로 사용했던 배이며 다른 배 구입에 따른 판매 의뢰된 매물입니다. 엔진은 야마하 육십 마력으로 정상 작동되며 배는 육상에 올려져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오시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배 판매 가격은 동영상 설명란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